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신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 풍랑을 만났죠. 23절에 보시면 행선할 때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북쪽에 백두산 높이만한 해발 2743m나 되는 헬몬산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남쪽으로는 해수면보다 392m나 낮은 사해바다 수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헬몬산에서부터 사해바다 진하까지 이어지는 긴 골짜기 가운데 갈릴리 바다가 있습니다. 위쪽 헬몬산은 만년설의 추운 기후고요. 아래쪽 사해바다 쪽은 아열대성의 더운 기후, 사실상은 아프리카 중동부 지역까지 이어지는 엄청난 대협곡인데요. 그런 더운 기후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골짜기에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별안간 광풍이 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광풍이 호수로 내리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헬몬산의 그 찬 공기의 바람이 더운 지역으로 내리친 거죠. 무엇보다도 갈릴리 바다는 물 깊이가 61m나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서해 바다보다도 훨씬 깊은 거죠. 61m니까요. 그러니 광풍이 불면 높은 파도가 치는 것입니다. 당시 갈릴리 바다에는 큰 배가 없었기 때문에요. 이런 풍랑만 나면 자칫 죽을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풍랑 만난 제자들이 두려워하니까 뭐라고 꾸중하셨습니까? 25절에 보시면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고 책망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하실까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같은 기록이 실린 마태복음 8장에 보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마가복음 4장에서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다시 따라서 하실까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러니까요, 공통적인 사실은 제자들에게 뭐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셨습니까? 믿음이 없다고요. 믿음이 없다고. 그러고 보니까 풍랑 만났을 때 무서워하는 것하고 믿음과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군요. 혹시 내 믿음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태풍이 올 때 배 타고 한번 바깥에 나가보세요. 네. 진짜 나가지는 마시고요. <laughs> 진짜 배 타고 나가보지 않으셔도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인생의 태풍이 불 때요, 인생의 풍랑이 임할 때 두려워하는가를 보면 믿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 항해길에 큰 시련과 풍랑을 만났지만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면 그분은 믿음이 좋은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계산의 성도 여러분, 인생의 그 어떤 파도가 치고 풍랑이 몰려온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무서워하지 않고 담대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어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왜 풍랑을 만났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가요? 그 첫째 이유는요, 따라서 하시죠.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사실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은 배를 타고 예수님 모시고 건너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처럼 지금 배에 함께 계신데 왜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만 하면 풍랑도 문제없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질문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으시죠? 정말 믿으십니까? 주님을 모셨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아야죠.
전통적으로 우리 민족은 두 가지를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뭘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무서워했던 두 가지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는 호랑이고요. 또 하나는 귀신이었다고 합니다. 우선 호랑이 경우는 그만큼 호랑이가 많았던 거죠. 일본에는 섬나라라서 호랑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호랑이가 많은 거예요. 1901년까지도 경복궁에 호랑이가 뛰어들었다니까요. 1607년 선조 40년에는요. 창덕궁 안에서 호랑이가 새끼까지 낳았다고 그래요. 아예 둥지를 튼 거지. 예전에는 여기 계양산에도 호랑이가 있었다고 하니까 모르겠습니다. 계양산에서 호랑이가 나타났다면 얼마나 무서워하겠습니까, 사람들. 네. 글쎄요. 귀신은 어떻습니까? 귀신도 무서운가요? 전에 프로야구 선수 봉중근 선수하고 이름을 밝혀도 되겠죠. 김태균 선수가 TV에서 인터뷰를 하는데요. 김태균 선수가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귀신이 제일 무섭다고. 저하고 종씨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다른 민족이라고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해마다 선교 가는 필리핀 뜨뜨반족에 가니까요. 마을에 큰 나무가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 나무 밑에 밤이면 귀신이 나온다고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밤에 큰 나무 밑을 지나가는데 한 청년이 그러더라고요. 저 나무 밑에 귀신이 나온다고 동네 사람들이 무서워한다고. 우리나라도 전에는 그랬죠. 동네마다 큰 나무 밑에 귀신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사람들이 귀신도 무서워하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맹스러운 우리 해병대를 뭐라고 부릅니까? 네, 귀신 잡는 해병이라. 구한말에는요, 호랑이 잡던 포수를 경찰로 모집을 하면서도, 그러니까 당시는 순검이죠. 순검으로 포수를 모집을 하면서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귀신을 무서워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귀신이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건가요? 어떻게 되나요? 네. 전에 교역자실에서 제가 교역자실을 들어갔더니 마침 우리 목사님 전사님들이 모여가지고 귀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 여전사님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도깨비가 있는 거냐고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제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아무 대답도 안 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대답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귀신이 있던 없던 우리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는 예수님을 모신 사람들인데요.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하거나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이 성령 강림 주일인데요. 여러분, 성령님 곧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로 더불어 마시고 나로 더불어 거하심을 믿으십니까? 근데 우리가 뭘 더 두려워합니까? 물론 무서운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는 합니다만 틀림없는 사실은 무서워한다는 것은 뭐가 부족한 거예요? 뭐가 부족한 거예요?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는 사람은 어떤 경우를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분명한 믿음으로, 반석 같은 믿음으로 담대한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제자들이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아야 했던 이유는요, 22절 후반부에 나와 있습니다. 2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죠. 자, 22절 함께 읽으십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그러면요, 이 말씀하신 그대로 될 줄로 믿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셨는데 바다 저편으로 건너갈 수 있을 줄로 믿어야지요. 설교 메모란에 그렇게 적어 놓으세요. 따라서 하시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왜 두려워하면 안 됐어요? 따라서 하시죠. 첫 번째 뭐라고 적어 놓으셨어요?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바람을 꾸짖으시며 명하셔서 순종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람과 바다라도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아니라 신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신은 한 분뿐이시니까요. 하나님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시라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시편 89편 저자는요, 89편 9절에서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했습니다.
이 세상 사람 중에 바다의 파도를 잔잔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신이시라는 이야기. 시편 65편 저자 다윗은요, 65편 7절에서 주는 주의 힘으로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을 진정하시나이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것이죠. 믿으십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신 직후에 제자들이 절을 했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께 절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경배를 받으셨어요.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런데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께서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광풍이 일어나자 그 말씀을 믿지를 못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여서는 곤란한 것입니다. 아무리 인생의 어려운 문제에 봉착했다고 하실지라도 이 성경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셨으면 근심, 걱정, 염려 더 이상 하지 않고 주님께 다 맡기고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다면 부활하시는 분이십니다. 구름 타고 다시 오신다면 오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문제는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가 중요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그 많은 약속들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니 때로는 주시는 것 같지 않다고 하실지라도 기도하면 안 주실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어야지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때 엄청난 풍랑이 있는데도 예수님께서 주무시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 도와주시는구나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분명히 마침내는 도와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도 그 어떤 경우에도 기도하면 도와주실 줄로 믿고 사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아 했던 세 번째 이유는요, 마가복음 4장에 나와 있습니다. 같은 기록이 실린 마가복음 4장을 한번 보시죠. 마가복음 4장. 마가복음 4장 신약성경 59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59페이지. 성경을 다 찾으시죠? 4장 35절 6절 말씀을 같이 읽으십니다. 35절, 36절 같이 읽으세요. 시작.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같은 사건 기록이죠. 그런데요, 15절에 35절에 맨 앞 귀절에 보시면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어느 날 저물 때라고요? 그날 저물 때라고 돼 있어요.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요, 이 날이 어느 날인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저물 때. 그럼 그날이 어느 날입니까? 그 앞에 마가복음 4장 1절 이하를 보시면요, 바로 유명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그날입니다. 또 천국 비유를 말씀하신 바로 그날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요, 그날 낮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물론 마가복음 4장 말씀을 보셔도 됩니다만 오늘 본문이 있는 누가복음 8장으로 다시 넘어가시죠. 누가복음 8장, 오늘 본문 앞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좀 보세요. 8장 12절부터 보십니다. 8장 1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8장 11절부터 11절 보세요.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 다음 어디에 있는 밭이에요? 길가에 있는, 뭐 밭도 아닌 거죠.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누가 가서 빼앗았어요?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빼앗는 것이요. 그 다음 어디 위에 있어요? 바위 위에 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거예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서 잠깐 믿다가 뭘 당할 때요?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예요. 그 다음 어디에 떨어진 거예요? 세 번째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뭐와 뭐와 뭐가 막혔어요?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혔어요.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그 다음 15절 말씀 함께 읽으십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거기 보시면요, 좋은 땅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첫 번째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듣고 두 번째는 뭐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 들은 말씀을 순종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인내해야 됩니다. 100배의 결실을 맺으려면 인내가 필요해요. 그 다음 마침내는 결실에 이르는 것입니다. 말씀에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요, 따라서 하시죠. 들어야 한다. 순종해야 된다. 인내해야 된다. 첫 번째 단계 뭐 해야 된다고요? 들어야 돼요. 두 번째 단계는요, 지켜야 되고 순종해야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요, 인내해야 됩니다. 저를 보세요. 근데 지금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그날 낮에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해도 지기 전에 해가 지자마자 즉시로 사탄이 와서 저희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 버려요. 아니면 말씀으로 인해서 시련이 일어날 때 풍랑이 일어나니까 곧 넘어져 버렸어요. 아니면 이생의 염려가 들어와서 물결이 치고 파도가 일어나고 배가 가라앉게 되니까 이생의 염려가 들어와서 온전히 결실을 하지 못하고 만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요, 지금 제자들이 무서워하지 말아야 했던 이유는요, 예수님 말씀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는데 결실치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시죠. 결실을 맺어야 하기 때문에, 결실을 맺어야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100배의 결실을 맺어야 하는데 말이죠. 사탄이 와서 그렇게 역사했는지 시련이 일어나서 바위에 뿌려진 씨처럼 곧 넘어진 것인지 이생의 염려가 들어와서 아무튼 결실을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씨 뿌린 자의 비유건 천국 비유건 제자들에게 다 해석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말씀의 뜻을 잘 알 수 있도록 말이죠. 그런데도 그 말씀 지키며 살지를 못했습니다. 하루도 안 지났는데요. 사실은 우리도 제자들과 똑같은 것 아닌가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모두는 이 씨 뿌린 자의 비유와 같은 진리의 말씀을 이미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떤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도 세상의 염려와 재물, 향락의 유혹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제는 이겨내고 인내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성경 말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압니다. 한국 사람치고 성경 내용이 무슨 내용이 있는지 조금 더 모르는 분은 거의 없지요. 그러나 실생활 중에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문제입니다. 말씀 따로 삶 따로가 문제입니다. 말씀 따로 삶 따로가 문제예요. 전에 저희 딸이 유치원 다닐 때쯤인데요. 어느 날 밤에 혼자 화장실을 쓰라고 그러니까 자꾸 무섭다고 그러는 거예요. 뭐 달걀 귀신 얘기를 들었는지 자꾸 무섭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야, 하나님이 함께 계신데 뭐가 무섭냐? 그러니까요, 혼자말로 뭐라고 그러냐면요, 그렇지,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그런데 조금 무섭다. 오늘이 스승의 날인데요. 교회학교 선생님들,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치느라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어떻게든 예수님 지상 명령대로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잘 가르쳐 잘 지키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 학생들 뿐입니까? 우리 어른들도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것 모든 것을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인생 항해길에서 무슨 풍랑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근심 걱정 염려하지 마시고 꿋꿋하게 인내함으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만 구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하신 말씀을 가지고요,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염려하면 마지막 날에 작은 새와 작은 꽃들이 우리 불신앙을 정죄하는 증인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지 못하면 마지막 날에 작은 새와 작은 꽃들이 우리 불신앙을 정죄하는 증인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보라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걱정하지 않고 그토록 새들이 즐겁게 우리 그 주위에서 노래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예쁜 꽃을 피워서 우리에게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염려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그 새들과 꽃들이 우리의 불신앙을 정죄하는 증인이 될 거라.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대로 사셨어요. 이 말씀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말씀 증거를 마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 분명히 책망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주님께 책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 말씀은 동시에 이제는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살라는 격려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책망의 말씀인과 동시에 격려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어떤 믿음으로 인생 항해길을 항해해 오셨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이 진리의 말씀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신뢰하심으로 그 어떤 항해길에서도 승리하며 또 승리하며 전진하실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시고 분명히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인생 항해길에서 믿음으로만 살아야 하는 이들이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머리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주님의 이 음성을 들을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운 일이 우리 앞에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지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때로는 풍랑이 일지라도 주께서 도와주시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면 하나님 평탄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하며 승리하는 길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